대만 남부의 항구 도시 가오슝. 이곳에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사찰이 있습니다. 1967년 창건 이래 신도 수만도 100만 명. 전 세계 200여 개의 분원과 170여 개의 지부를 가진 대만 불교의 총본산, 불광산사입니다. 불교 문화예술 공간인 불타기념관. 매년 1000만 명의 관람객이 찾는 이곳에 불광산사 최고의 명소가 있습니다. 한 방울의 은혜라도 샘물로 보은하라는 뜻의 적수방인데요. 그 이름 뜻처럼 세상의 모든 은혜를 맛있고 건강한 음식으로 보답하겠다는 사찰 음식 전문점입니다. 계율에 따라 스님들이 직접 불성으로 요리하는 곳입니다.
吉祥，我是如尘。在做菜的时候的心，在佛门里面就是供养心，因为一个人要有生命，才有办法做任何的事情。那在做菜的时候，就是希望大家可以吃得欢喜，还有健康。
대표 메뉴는 육수 대신 두유를 넣은 일종의 콩국수, 불광면입니다. 육류를 전혀 쓰지 않지만 콩고기를 이용해 장조림은 물론 햄버거나 샌드위치 같은 패스트푸드도 건강하게 즐길 수 있죠. 일반 시민들은 물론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특히 인기랍니다. 불광산사에는 현재 총 7개의 적수방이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이곳 적수방은 굉장히 특색이 있는 적수방입니다. 보통 일반 식당들은 가격이 있고 메뉴가 굉장히 많은데요. 여기는 메뉴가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밥과 국수. 메뉴에 대한 고민 없이 밥을 먹을지 국수로 먹을지만 결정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한 가격도 자신이 내고 싶은 만큼, 심지어는 내 수중에 돈이 없다 할지라도요, 그냥 편안하게 드시고서 가실 수 있는 그러한 식당입니다.
가장 먼저 세워진 장수림 적수방. 음식값을 받지 않고 보시함을 놓은 까닭은 성운대사의 뜻이었습니다. 종교와 상관없이 절을 찾는 사람 누구에게나 따뜻한 한 끼를 대접하라는 자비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어떤 음식이든 다 쉽지 않게 온 것이기 때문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내 수행은 아직 많이 모자르기 때문에 항상 부끄러워하는 마음으로 그런 정진하겠다는 그런 결심으로서 음식을 먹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은요. 음식이라는 것이 또 다른 의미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맛있는 음식을 베풀고 그 공양을 하는 것으로서 그 사람을 구제할 수 있는, 혹은 그 사람을 불교에 좀 더 가깝게 할 수 있는 하나의 방편이 될 수 있거든요.
음식을 통한 나눔과 자비의 실천, 그 정수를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운거루입니다. 한 번에 4,000명을 수용할 수 있고 그 중앙에는 오관계가 적혀있는 대중공양간입니다. 공양 1시간 전, 공양 준비 소임을 맡은 손길이 분주해집니다. 깨끗이 닦은 식탁 위에 공양에 쓸 그릇과 수저, 그리고 음식들을 서둘러 준비합니다. 공양 20여 분 전, 준비가 다 마무리되면 교향이라 불리는 법고를 칩니다. 사부대중에게 점심 공양 시간이 다가왔음을 알리는 의식입니다. 교향에 이어 목어를 치면 밖에 대기하고 있는 대중들은 줄을 맞춰 공양간 안으로 입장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운판을 치면 모두 모인 사부대중들은 윤화 스님의 승발게송을 시작으로 공양계를 염송합니다. 음식이 나에게 오기까지의 모든 인연과 공덕을 헤아리며 나를 뒤돌아보고 이 음식을 약으로 삼아 깨달음을 얻겠다는 서원을 다짐하는 거룩한 의식입니다. 이어서 밥알을 떠 생반을 합니다. 남을 위해 한 숟가락의 밥을 바치는 헌식이 끝나면 불광산사의 대중공양, 과당이 차려졌습니다. 음식에 집착하지 말고 길을 지나가듯 하라는 뜻의 과당. 그저 밥과 국, 네 가지 반찬이 전부인 밥상입니다.
불광산사에서는 과당을 할 때 스님과 재가불자 할 것 없이 모두가 같은 음식을 먹습니다. 발심과 성불에는 남녀의 구분도 승속의 차이도 없기에 수행자의 밥상은 누구에게나 평등합니다.
我们在佛光山过堂用餐，我们信众的饮食跟法师的一样，都是一模一样的菜色。这个就是我们大师讲的平等，满满的那个用起餐来，满满的一个欢喜。因为法师跟香积厨的所有工作人员都非常的有供养心，所以烹饪出来的饮品的蔬菜菜肴都非常的，除了美味好吃之外呢，又非常的有佛法，让我们感受到这样的一个欢喜。
밥상에서부터 시작되는 평등. 출가자와 재가자를 모두 수행자로 이끄는 불광산사의 지혜입니다.